안녕하세요. 민주평통 베이징 협의회 권태경 부회장입니다. 북한의 절경을 주제로 한 민요를 소개하면서 북한을 더욱 친숙하게 알아가는 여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황해남도 남해안 중앙에 있는 도시 해주시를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해주시의 지형은 북쪽으로는 수양산을 등지고 있고요. 남쪽으로는 해주만에 면하여 한국의 전형적 추락 입지 조건인 배산임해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해주라는 명칭은 태조가 936년 후삼국을 통일한 뒤 지성산성에 있던 읍을 현재의 위치로 옮겼다고 합니다. 이때 태조가 지세를 보고서 남쪽으로 대해에 임하였다고 하여 해주로 지명을 고쳤다고 전해지지만 기록에 지명이 해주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은 태봉 때인 905년부터라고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태어난 해주시는 역사와 유물, 유적의 도시일 뿐만 아니라 예술과 교육이 어우러지는 명승의 고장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지성산성과 북숭산 아래에는 신라 문무왕 때 창건된 신광사가 있고요. 그 경내에는 북한의 보물급 21호 9층 탑과 22호 5층 탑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자비, 관음전, 명부전, 천왕문 등을 비롯하여 고려시대에 건립된 해주 석빙고, 해주 5층 탑, 해주 다라니 석당 등이 있고요. 조선시대의 건물로는 연산군 6년, 그러니까 1500년에 해주읍성 앞에 누각으로 세워진 부용당과 읍청정 및 석빙고, 타결정, 해운정, 삼희정 등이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수양산에서 고사리를 캐어 먹다 굶어 죽었다는 백이숙제의 청성묘가 있고요. 묘 앞에는 백세 청풍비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부를 민요는 해주아리랑인데요. 국내에서든 해외에서든 한민족을 하나로 묶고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힘을 갖고요. 한민족의 대표 노래인 아리랑에 관하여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현재 아리랑이라는 제목으로 전승되고 있는 민요만 해도요, 약 60여 종이라고 하고요. 총 3,600여 곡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리랑이 갖고 있는 인간의 창의성과 표현의 자유와 공감에 대한 존중이야말로 아리랑이 지닌 훌륭한 덕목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중국에서 오랜 시간을 활동하면서 국악인으로서 무대나 강의를 할 때 현지인들 그리고 한인들, 세계인들에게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한국의 문화를 가장 빠르게 전할 때 아리랑의 선율에 중국어나 영어를 넣어서 부르곤 합니다. 해주 아리랑은요, 황해도 해주 지역에서 불리던 아리랑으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아리랑인 본조 아리랑이 유행한 이후에 생겨난 그 당시의 신민요라고 하는데요. 본조 아리랑과 밀양 아리랑의 선율과 유사해서 실제 황해도 민요의 선율과는 차이가 있고요. 음악적 성격도 황해도 민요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또 다른 설은요, 해주 아리랑은 구아리랑 이후에 나타난 아리랑으로, 여기서 잠깐 구아리랑은 본조 아리랑이 나온 뒤에 자연스럽게 본래 부르던 아리랑이 구아리랑으로 명칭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해주 아리랑은요, 1923년 일본 축음기 상사에서 발매한 유성기 음반에는 란난 타령으로 되어 있는데, 란난은 우리말로 아라리고요. 아리랑의 여음을 따서 붙인 말이라고 합니다. 이 음반의 란난 타령에는 서울 아리랑과 강원도 아리랑으로 명시한 두 음원이 담겨 있는데요. 서울 아리랑은 현행 구아리랑이고요. 강원도 아리랑은 현행 해주 아리랑이라고 합니다. 해주 아리랑이 강원도 아리랑을 바탕으로 만들었는지 아니면 해주 지역에서 전승된 독특한 아리랑인지는 아직 확실하게 연구가 되지 않아서 불분명하다고 하는데요. 확실한 거는 해주 아리랑은 황해도 해주 지역의 명칭이 쓰여서 황해도 민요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해주 아리랑은 흥겨운 세마치 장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남도가락으로 편곡하여 가야금 병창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아리랑 고개는 뺀 고갠가 넘어갈 적 넘어올 적 눈물이 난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뒷동산 진달래 반발하고 소적다 새소리 풍년이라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저기 가는 저 아가씨 눈매를 보소 겉눈을 감고서 속눈만 떴네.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수양산 진달래 반발하고 님하고 나하고 꼭 구경 가세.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 아리아리 얼쑤 아라리요 아리랑 얼씨구 노다가세.